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시공에 관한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일이 일어나려고 합니다. 블랙홀에 대해 들어보셨죠? 일반적으로 은하 중심에 존재하는 매우 질량이 큰 현상입니다. 지구에서 90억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한 두 개의 블랙홀이 서로를 향해 붕괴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저는 그 광경을 정말 보고 싶지 않아요. 블랙홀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 전체에서 가장 강력한 존재입니다. 만약 블랙홀이 우리에게 시스의 복수를 한다면 우리는 파멸할 거예요. 블랙홀은 한때 거대했던 별이 초신성이 되어 스스로 붕괴한 것으로 그 폭발의 엄청난 크기로 인해 그 자리에 블랙홀이 생겨나요. 그건 그렇고 블랙홀은 진공청소기처럼 물건을 안으로 끌어당기지 않습니다. 이는 대중적인 오해일 뿐이에요. 태양을 태양계 중심에 있는 블랙홀로 대체한다고 가정해볼게요. 매우 추워질 거라는 거 말고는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블랙홀은 진공청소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일을 일으킬 수 있는데 바로 우주 자체를 삭제할 수 있다는 거예요. 블랙홀이 일반적인 타임라인을 따른다면 생성된 후 완전히 사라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매우 느립니다. 블랙홀이 질량을 완전히 잃기까지는 수십억 년이 걸려요. 블랙홀은 매 초마다 끊임없이 질량을 잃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요. 블랙홀은 끓는 주전자가 수증기로 물을 잃는 것처럼 질량을 방출합니다. 하지만 우리 삶은 물론이고 우주에서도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두 개의 블랙홀이 붕괴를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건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에요. 이것이 바로 과학자들이 최근에 발견한 사실입니다. 이것이 과학계가 약간 겁을 먹고 있는 이유라고 가정해 볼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은 이것이 우리 인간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라는 것입니다. 전멸? 잠깐만요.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인터스텔라 같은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도 할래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될지를 이해하기 위해 잠시 시간을 되돌려 보겠습니다. 45년 전 한 과학자 그룹이 아주 멀리 떨어진 은하에서 이상한 행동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90억 광년 떨어진 곳에서 발견된 이 은하는 매우 긴 학명이 있지만 그냥 엄청나게 먼 은하라고 부를게요. 빛을 전혀 방출하지 않는데 어떻게 과학자들은 이 블랙홀을 그렇게 멀리서 관찰할 수 있었을까라고 자문해 보셨을 거예요. 좋은 질문입니다. 블랙홀은 주변의 가스 원반을 모으고 이 물질 중 일부를 우주로 방출하기 때문이에요. 이러한 제트는 수백만 광년 떨어진 곳에서도 감지할 수 있어요. 이 뜨거운 가스 분출이 우주를 향하고 있다면 과학자들은 이 블랙홀을 블레이자라고 부릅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블레이자가 있습니다. 이름이 기니까 그냥 앤디라고 부를게요. 여러분이 칼텍의 과학자고 전파망원경으로 블레이자를 보고 있는데 이상한 행동을 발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마치 시계의 똑딱거림처럼 밝기가 켜졌다가 꺼집니다.
처음에는 은하계의 먼 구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지 못해요. 하지만 첫 번째 블랙홀 주위를 돌고 있는 또 다른 블랙홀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즉, 과학자들은 앤디가 다른 블레이자 고머의 궤도를 돌고 있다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규칙적인 반짝임은 블랙홀이 거의 붕괴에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해요. 설상가상으로 두 개의 블레이자는 각각 우리 태양 질량의 수억 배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우리 태양은 엄청나게 큽니다. 태양은 지구 질량의 33만 3천 배에 달해요. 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무언가를 마주하게 될 운명이라는 뜻이죠. 과학자들이 이런 발견을 한 건 처음이 아닙니다. 2015년 9월 라이고 관측소는 두 개의 블랙홀이 충돌하는 걸 감지했습니다. 각 블랙홀은 태양 30개만큼 무거웠고 서로 충돌하면서 태양 질량 3개에 해당하는 양이 방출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요? 이 중력파는 빛의 속도로 지구를 통과했지만 우리는 중력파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았어요. 잠을 자다가 쎄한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인류나 지구에는 별다른 영향을 미치지 않았어요. 폭발이 약했기 때문이죠. 문제는 앤디와 고머의 예상 충돌이 은하계 전체에 전례 없는 중력파를 보내 태양계까지 도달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충격파는 실제로 어떤 일을 일으킬까요? 태양이 몇 분 동안 가스를 방출하지 못하면 태양계의 가열이 멈출 수 있어요. 여름날 외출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기가 몇 초 동안 얼어붙었다고 가정해볼게요. 별로 좋지 않은 상황 같죠? 하지만 다음 시나리오보다 더 낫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 중 하나는 앤디와 고머의 충돌로 인한 폭발로 원자 사이의 결합이 끊어져 모든 것이 붕괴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 고양이, 우리 모두는 우주 공간에 떠다니는 작은 입자로 변할 거예요. 무섭게 들리지만 과학자들은 원자가 99%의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해요. 즉, 지구상의 모든 사람, 80억 명의 우리 모두, 그리고 식물, 물체, 동물 등 존재하는 모든 것이 99%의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따라서 앤디와 고머가 할 수 있는 일은 모든 원자를 분리하고 우리를 고체화시키는 것뿐일 수도 있어요. 폭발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간과 시간의 구조를 뒤흔들 수 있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 기억하시죠? 상대성 이론의 창시자죠. 아인슈타인은 시간이 상대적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시간은 항상 관찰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는 우주 전체에서 시간이 동일하지 않다는 걸 의미해요. 하지만 왜 그럴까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은 중력 이론이기도 하거든요. 아인슈타인은 중력이 물체가 시공간의 구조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걸 발견했어요. 저 여러분 고양이, 지구를 포함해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시공간의 구조에 뒤틀림이나 왜곡을 일으켜 구부러지게 만듭니다. 질량이 클수록 중력도 커지고 시공간의 왜곡도 커져요.
복잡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이것이 바로 우주 전체에 걸쳐 공간과 시간에 대한 서로 다른 인식이 생겨나는 이유예요. 그래서 바로 지구와 목성에서 다른 방식으로 나이를 먹게 되는 거죠. 장기 임무를 수행하는 우주비행사와 지구에 머무는 사람들의 시간이 완전히 다르게 흐르는 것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거대 블레이자의 충돌은 공간과 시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중력 충격파의 엄청난 힘 때문이죠. 이해가 되시나요? 블랙홀은 이미 시공간의 구조의 거대한 뒤틀림이라는 건 말할 필요도 없어요. 인터스텔라 장면 기억하시죠? 주인공이 블랙홀을 통해 시공 연속체를 구부리는 장면 말이에요. 하지만 집에서는 시도하지 마세요. 우리가 아는 한 블랙홀 안으로 들어가기로 한 사람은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블레이자 폭발이 약 10,000년 후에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잠깐만요. 이 블레이자가 지구에서 90억 광년 떨어진 곳에 있다면 이 두 블랙홀은 우리 태양계와 지구가 탄생하기 훨씬 전에 이미 충돌했다는 뜻이에요. 태양계는 약 40억 년 전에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블랙홀에서 방출되는 빛을 받는데 90억 광년이 걸리니까 두 블랙홀의 붕괴는 이미 일어났으며 지금으로부터 10,000년 후에 지구에 도달할 것이라는 뜻이에요. 충격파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이미 은하계를 통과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충격파는 여러분의 아주 아주 먼 자손조차도 볼 수 없을 거예요.